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즐거운 학술제의 의미로서 바뀌었던 것 같아서 더욱 좋았습니다.
학과는 어떤 일을 할까 궁금했었는데 이번 온라인 학술제를 통해 잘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모든 어, 학과분들이 영상을 너무 잘 만들어 주셔서 너무 고생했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.
다양한 학과의 학술제를 참여함으로써 다양한 학과들의 각각의 특성들을 볼 수 있어서 기억에 정말 남았던 것 같습니다.
비대면으로 해서 아쉽지만 내년에는 꼭 대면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.
사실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지- 제가 받을 줄 몰랐는데 받아, 받았다는 연락을 듣고 어, 되게 신기하고 놀라웠었습니다.
경쟁이 워낙 치열해서 받을 줄 몰랐는데 받아서 너무 기쁘고 기쁩니다.
사실 응모할 때도 당첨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해서 연락을 받고 이렇게 왔는데 사실 잘 실감이 안 납니다.
어, 저는 온라인 학술제가 신기함과 생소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학술제를 이제 단어로 얘기하자면 저는 편리함과 흥미라고 생각합니다.
어, 한마디로 말하자면 개쩐다.